자, 그리고 또 질문 중에 조생종이 좋으니까 남부지방에 여기다 탁 심으면 좋을 거다 해가지고 여기다 지금 조생종을 심었다는데, 자, 조생종은 어디다 심어야 되냐? 우리나라 어떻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나요? 지도도 옛날에 잘 그렸을 텐데. 이렇게 생겼죠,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생겼죠? 조생종 어디다 심어야 되냐면 동해안을 거쳐서 포항까지, 그 다음에 북한 쪽으로 이렇게. 자, 여기다가 조생종 심으면 돼요. 여기가 포항까지. 여기만 심으면 돼. 왜 이런 얘기를 하냐, 제가. 나머지 지역은 봄이 엄청 짧아요. 봄이 너무 짧아. 여름이 너무 빨리 와. 조생종은 봄이 긴 곳에서 재배를 해야 돼요. 원래 체리가 봄이 긴 곳에서 재배해야 체리가 맛있어요. 알도 좋고. 예, 특히 조생종은 더 그럽니다. 조생종을 여기 서해 쪽에 심었다. 말해 뭐해. 첫 해는 기가 막힙니다. 생육일수가 3년 동안 4년 동안 얘가 자다가 첫 해 딱 열려. 그럼 열매가 있다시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또 열었어. 그 다음에 딱 요거 한 3분의 2 정도 줄어듭니다. 그 다음에 또 3분의 2 정도 또 줄어듭니다. 생육일수가 짧기 때문에. 생육일수가 짧은 곳은 이 봄이 짧은 곳에서는요, 봄이 짧은 곳에서 조생종 체리 심는다, 뭐 조생종이 좋다 막 하지 마세요. 생육일수를 못 맞춰줘요. 생육일수를 못 맞춰줘. 막 우리나라 제주도 가니까 막 심고 막 했더라고. 안 맞춰줘. 생육일수가 안 맞아져요. 얘는 우리나라 이 생육일수에 대해서 아무도 얘기 안 해줘. 아, 미치겠어. 내가 처음에 이 생육일수는 아직 이제 오늘 처음 얘기하는데, 그전에는 뭔 말했냐면은 휴면 요구도만 따졌어. 휴면 요구도가 야 400시간짜리가 있고 뭐 1000시간짜리가 있고 이렇다는데, 자, 이것만 내가 열심히 얘기해 주니까 이건 아무도 안 따지더라고. 근데 여기서 그렇게 난 질문해 주면 내가 다 튀어나와. 질문 안 하면 안 튀어나와. 나도 모르니까. 얘기를 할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조생종 딱 여기 심었다고 얘기 탁 나오니까 이게 탁 나오잖아요. 이거 다 처음 해주는 거예요, 남들한테.
나 조생종 심지 마라 그래요. 조생종은 봄 생육 기간이 짧잖아요. 그러면 정말 열매 작아집니다. 특히 어느 거? 헝가리 쪽, 그 다음 우즈벡 쪽, 러시아 쪽, 그 다음에 터키 쪽, 여기서 나온 봄 품종들은요, 봄 조생은 봄 생육 기간이 엄청나게 길어요. 얘네들은 봄 생육 기간이 굉장히 길어요. 긴 동네예요. 봄 생육 기간이. 봄이 길어. 언제 피는 줄 알아요? 우즈벡? 우즈벡 개화가 언제, 체리는 6월 달에 수확을 해요. 그 개화가 언제 하냐면요, 3월 달에 합니다. 3월 중순에 합니다. 3월 중순에 개화를 해요. 그래갖고 6월 달에 수확을 해. 여기 생육일수가 얼마나 길겠시오. 그러니까 막 우즈벡에서 나온 막 체리 막 이만해 굵고 막 달고 맛있다고 막 하잖아. 이렇게 기니까 맛있는 게 크고. 근데 이게 우리나라로 왔어. 딱 우리나라 건너오면 첫 해는 이따시만 열려요. 우와, 미치겠다. 이거밖에 없어 그럽니다. 그 다음에 딱 열린 거 보면 말아졌어. 어씨, 이거 뭐요? 생육일수가 안 되거든요, 절대로.
하우스에서는요.
하우스에서 3월달 꽃피게 하려면 불 때 갖고 해야 돼요. 하우스한테 더 안 되지. 왜냐? 똑같이 꽃이 폈어. 여름에 어디가 더 빨라요? 하우스가 더 빠르죠. 이것 보고 이제 좋게 얘기하면 적산온도인데 <laughs> 적산온도가 높아지는 게 이제 하우스 온도인데 이걸 말고 이거 이렇게 얘기하면 헷갈리니까 어디가 온도가 더 빨리 뜨거워져? 하우스가 더 훨씬 더 빨리 뜨거워지잖아요. 하우스에다 조생 심는다? 안 됩니다.
근데 왜 체리는 컸다가 계속 캐야 된다는 얘기입니까? 왜 이렇게?
예. 생육일수가 안 맞으면, 생육일수가 60일짜리가 우리나라에 와서는 적산 온도 때문에, 적산 온도가 높기 때문에, 적산 온도 때문에 50일 만에 익어버린다 얘기예요. 온도가 맞아버리면 익어버려요. 과일은. 적산 온도 때문에. 적산 온도가 예를 들어 1000시간이다 그러면은 1000시간인데 여기는 3개월 만에 됐어. 1000시간이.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2개월 만에 1000시간이 돼버려. 그럼 익어버려요. 덜 크고.
그래서 마늘이 달구만요.
요거 중요합니다. 요거. 이제 또 다른 사람들 또 오면 이거 교육할 거예요. 내가 이거 휴면 연구도 얘기하니까 다른 사람도 이거 교육한대, 석회랑 지금 이제. 이제 내가 이거 하고 나면 다른 사람들도 이제 생육일수에 대해서 할 거야. 그래갖고 이제 조생 쏙 들어갈 거야. 이제 봐봐.
미국 쪽에서 나오는 조생은 그나마 괜찮아요. 여기는 생육일수를 50에서 55일에 맞춰놓거든. 맞춰서 만들었거든, 만들 때. 걔네들 캘리포니아가 있잖아. 그쪽은 빨리 더워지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맞추려고 45일짜리도 있어요, 얘네들은. 근데 예를 들어서 나오는 거, 유럽 쪽에서 나오는 이런 품종들 있죠. 얘네들은 봄이 어마무시하게 긴 동네예요. 근데 이걸 갖다 좋다고 갖다 심어. 제가 심어봐서 알아요.
광주에 맞는
그 시기 그거 내가 심어봤다. 이거 그렇게 돼요. 첫 해는 기가 막히는 열매가 두 번째부터 갑자기 작아져요. 이거 그래요. 이쪽에서 나왔던 것들이. 봄이 긴 데서 만들었던 것들이. 이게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광주에서 맞는 품종으로 가면 이야기 한번 해보십시오.
미국에서 만든 거 심으면 돼. 미국 쪽에서 만든 좀 조생 심으면 돼요. 이쪽에서 만든 거 말고. 아무리 좋다 해도 열매 가서 보셨슈? 2년 열린 거 보셨슈? 내가 얘기를 안 해서 그렇지 우리 집에 와봐 이슈.
2년 차까지는 이제 지금 크게
그렇죠. 1년 차는 다 봤어. 1년 차는 보면 막 유튜브나 어디 보면 막 누구는 막 사진 올려갖고 막 기가 막혀서 자랑합니다. 1년 차. 2년 차는 왜 자랑 안 해?
지금 러팔이 이제 올해 우리나라 2년 차 지금 땄거든요. 2년 차.
예.
근데 1년 차는 이제 맛만 보고, 근데 이제 3년 차는 모르겠습니다.
예. 예.
<laughs>
보통 그래요. 첫 해는 막 사진 찍고 막 해갖고 올려. 카페나 막 어디 밴드 막 이런 데 올려. 2년 차에는 어디 갔어, 그거? 왜 안 올려? 그게 이것 때문에 그럽니다, 이거. 이렇게 돼버리거든요. 아니, 근데 이쪽에서 이런 일수를 45일, 50일 정도 맞춰갖고 만든 품종들이 또 있어요. 이런 걸로 심어야 돼. 이쪽에서 만든 거 정말 3개월, 4개월 가는 봄이 이렇게 오래된데, 아니, 우즈벡이나 이쪽 가면, 러시아 쪽 가면요. 아니, 나는 깜짝 놀랐어요. 3월 중순에 꽃이 핀대, 체리가. 3월 중순에 노지에서요. 그럼 수확은 언제 그렇게 6월달에 한대요? 무엇이요, 이게. 한 달이 이래버려, 한 달이 우리보다. 봄이. 온도가 서서히 올라가는 거예요, 서서히. 우리나라는 확 올라가잖아요, 봄이. 온도가 확 올라가는데 걔네들은 온도가 서서히 올라가는 거예요, 서서히. 그러니까 얘네들 생육 조건에 맞으니까 막 체리가 막 어마무시하게 크는 게 우즈벡에서 이만한 크다고 갔다가 우리나라 심었는데 이만하게 나와.
갖다 좋은 거 심어본 적 있을 거야 아마. 특히 남쪽에서는 이거 굉장히 위험합니다. 특히 조생은. 몇 개 심었으면 그냥 그대로 키우시고 이거 늘리지 마세요. 그리고 그나마 한다고 그러면 미국 쪽에서 만든 거 조생 많이 있어요. 예.
브룩스가 그러면 미국 품종입니까?
예, 미국 쪽에서 만들어서 미국, 캐나다 쪽에서 만든 거예요. 예. 그쪽에서 만든 품종들을 쓰시면 돼. 예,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체리 품종 중에 캐나다에서 만든 게 굉장히 많습니다. 캐나다에서 만든 것 중에서 미국에서는 이거 보시면 알아요. 미국에서는 갖다 심는 것 중에 절대 캐나다에서 심는 조생을 안 심어요. 미국에서 만든 조생만 심고 캐나다에 만든 중생, 만생은 가져옵니다. 미국에. 캐나다에 만든 중생, 조생, 중생, 만생은 갖다 심어. 뭐, 여러분들 만생종 중에 가장 잘하는 건 뭐, 레기나 이런 것들도 다 캐나다에 만든 거예요. 스위트하트, 스타더스트, 뭐 이런 거 같잖아. 뭐냐, 늦게 열린 거. 여튼간에 그런 거 막 많아요. 캐나다에 만든 게. 그런 거는 미국에서 갖다 심어요. 왜냐? 여기도 캐나다도 좀 북쪽이잖아요. 얘네들도 봄이 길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만든 조생이 별로 인기가 없는 이유가 안 띄워놔. 일부러 얘네들도 그걸 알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상하게 이쪽에서 나오면 만들었다고 갖고 온 조생을 열심히 갖다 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개화 온도가 몇 도 정도나 돼야지 개화가 이루어집니까?
보통 그 유실수 자체가 품종마다 이제 틀리죠. 뭐 어떤 거는 사과는 틀리고 이게 개화 자체가 무조건 온도 때문에 올라가는 게 아니고, 첫째는 휴면 요구도. 휴면 요구도가 충족이 된 다음에 개화가 되는 경우가 더 많아요. 온도가 올라갔다 해도. 예. 근데 이제 휴면 요구도는 충족이 됐다. 그러면 이제 온도는 보통 이제 뭐 15도, 17도만 돼도 올라가다 개화는 되죠. 근데 이제 나무마다 다 틀려요. 어떤 복숭아는 더 빨리 피고, 복숭아는 더 작고, 예를 들면은 체리는 더 작고, 예를 들면 배가 가장 먼저 피잖아요. 배는 휴면 요구도가 굉장히 짧은 대신에 또 휴면 타파 온도가 굉장히 낮아요. 그렇게 빨리 피거든요. 그러니까 사과는 휴면 타파 온도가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늦게 피어요. 근데 이것도 양분으로 해갖고 일시에 꽃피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것까지 가르쳐주면 지금은 안 돼. 왜냐? 여러분들 5년, 6년 지나고 나면 그때 가르쳐줄게요. 그럼.
올 가을에도 체리가 꽃이 피던데요.
그렇죠. 여기가 따뜻한 게. 근데 열매는 안 열리죠. 가을에 피는 거는 휴면 요구도가 휴면에 잠을 잤다가 깨는 것 보고 이제 휴면 타파라고 그래요. 휴면을 타파하는 건데 일반적으로 휴면 타파는 가을에도 돼요. 온도만 높으면은. 근데 이제 열매가 맺히는 거는 이제 춘파. 겨울을 거쳤다가 나와야 돼. 휴면 요구도를 충족시킨 후에 휴면 타파가 돼야만이 열매가 맺혀요. 근데 가을에 지금 꽃이 펴요. 온도만 올라가면은. 온도만 올라가면 피는데 열매가 안 열리죠. 가을에 꽃 피는 열매가 안 열려요.
네, 아니 그래서 또 피길래 이번에도 잠깐 좀 따뜻했잖아요.
예. 예.
그 사이에 피더라고요.
그 사이 피어버렸죠. 이파리가 미리 나갔었군요. 이파리가 일찍 나갔으면 꽃이 핍니다. 왜냐? 일찍 잠자기 시작했으니까.
체리도 GA 체리가 가능하나요?
됩니다. GA 처리 됩니다. GA 처리를 뭐 하려고요?
아, 좀 더 이렇게 빨리 개화를 시키고 과실을 좀 크게.
GA로 그거는, 이거 잠을 깨는 거는 휴면 타파는 GA로 하는 게 아니에요. GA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잠을 깨고 싶다고 해서 얘는 얘가 하는 게 아니고 얘는 다른 특수 물질이 있어요. 다른 물질이 있는데 여러분들 나중에 개인적으로 물어봐야 돼요. 이거 다 해줘봐야 아무도 몰라. 그거는 이거 가르쳐줘봐야 소용없는 거예요. 부지런히 해봐야 아미노산이 유리아미노산 중에서 막 있거든요. 유리아미노산 중에서 휴면 타파를 만들어주는 이제 관여하는 아미노산들이 있어요. 얘네들이 어느 정도 때 활동을 하느냐 이건데 꼭 그거 몰라도 돼요. 체리는 휴면 타파 시켜갖고 하면은 꽃 펴갖고 다 떨어져 겨울에. 뭐 하려고 그래 여기서. 아, 내가 그래서 아 이것 때문에 그렇구나. 아, 이건 내가 얘기해 줄게요. 물 한 잔만 따라 주실래요? 자, 보통 사람들이 아 여기는 강진이잖아요. 강진이니까 따뜻해. 아, 조금만 보온을 해가지고 조금만 일찍 나와도 한 달만 먼저 나오면 논한다. 체리값 두 배는 나오니까 무조건. 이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내가 그랬잖아요. 중요한 거는 휴면 요구도를 <laughs> 7.2도 이하에서 7.2도 이하에서 몇 시간을 지났느냐 이거요. 몇 시간. 그러면 휴면 요구도가 7.2도에서 자, 체리 중에서 가장 짧은 게 400시간 브룩스, 코랄, 라핀, 스키나. 얘네들은 보통 400에서 여기 400, 여기 한 500, 그 다음에 600이 뭐냐면 타이톤 이 정도 되거든요. 나머지는 거의 뭐 1000시간 정도 돼요. 야, 이 정도 되는데 요거는 가능해요, 요거. 근데 중요한 거는 일찍 하려면은 일찍 재워야 돼. 일찍 재워야 돼. 일찍 재우면 됩니다. 언제부터? 10월부터. 중국에 가면은요, 대련이라고 있어요. 어디냐, 위도가 어디냐면 평양하고 신의주하고 동급이에요. 신의주. 신의주하고 바로 바다 건너가 신의주 저거 건너고 여기가 대련이에요. 대련 중에서도 그 북쪽으로 올라가면 한 2시간, 3시간 정도 차 타고 가면은 양쪽 끝에 가 3시간 동안 가다 보면 전부 다 체리밭이야. 3시간 동안 내내 간다. 다 체리밭이야. 전부 다 체리밭. 양쪽 끝이 안 보일 정도로 전부 체리밭. 예. 3시간 정도 버스로 올라가면요, 와방디엔이라고 써. 와방디엔. 와방디엔. 겁나게 추워. 여기가 하우스 체리를 최고 많이 합니다. 하우스 체리를 해요. 하고 언제 수확하냐? 3월 말이면 수확해요. 3월 말. 3월 달에 수확을 해요. 언제부터 재우냐? 얘네는 9월부터 자. 추우니까 일찍 낙엽이 질 거 아니오. 일찍 재워. 그래서 되는 거예요. 자, 대련에서 바로 바닷, 대련이 어떻게 되냐면 중국이 이렇게 돼 있어. 우리나라가 이렇게 붙어 있고, 우리나라가 이렇게 붙어 있고, 여가 평양이고, 여가 신의주요, 여가 대련이에요. 여기를 딱 건너면 여가 연태요. 연태인데 연태도 하우스를 해요. 연태도 하우스를 해요. 하우스 안에다 칩니다. 그럼 언제 수확을 하냐? 예를 들어 4월 달에 수확합니다. 연태가 어디냐면 인천하고 똑같은 높이에요. 그렇게 이제 예를 들어서 조금 더 내렸어. 인천이니까 당진이나 서천 나왔어. 그럼 여기는 언제 하냐? 5월에 할 수 있어. <laughs> 광주 내렸어. 광주 6월에 할 수 있어. 그래서 뭐라 하우스를 해요? 하우스에서 뭐라 일찍 달라고 그래요? 안 돼요. 안 딴다니까. 안 된다니까. 똑같은 조건 하에 똑같은 재배를 했을 때, 노지에서 재배를 했을 때 얘네들이 이렇게 나오는 거지. 하우스 얘네들 들어갔다가 미쳐버려요. 또 중요한 게.
이게 그겁니다. 이게 이런 형태로 돼 있어요. 이렇게 남쪽이니까 보온을 해갖고 일찍 따겠다? 안 되는 게 재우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일찍 재우는 게. 잠을 재우는 게 중요하지, 아무 때나 내가 보온해갖고, 아니, 보일러 떼가지고 하우스에서 일찍 깨우면 될 거 아니오. 아무 때나. 근데 이게 안 되는 겨.
아, 600시간이라면은 한 달 정도만, 12월 달 한 달 정도만 해도 충족이 가능하잖아요.
그렇게 한번 해봐봐요. 그러면 되나.
아, 시간적으로 따진다고.
예. 그렇게 7.2도에서 7.2도 이하에서 몇 시간을 갖느냐 이걸 따져요, 보통.
예.
근데 낮에도 7.2도가 떨어져요?
12월 달 같으면
안 떨어지죠. 여기 평균 기온을 보세요. 강진의 평균 기온을 보시면 돼요. 이게 아주 애매합니다. 그래서 휴면 요구도에 따라서 다 달라지기 때문에 일찍 재운 곳에서 일찍 깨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우리나라 지도 그려주고 조생은 어디서 된다고요? 그쪽이 좀 늦어요. 동해 쪽이 봄이 늦어. 아니, 봄이 늦은 게 아니고 봄이 길어요. 그 봄이 길어, 그쪽이. 봄이 길기 때문에 그쪽만 되는 게 실질적으로 조생은. 이제 이거 해놓으면 또 이제 막 우리나라 조생들이 이제 인기 없어질지 모르겠네. 나 몰라. 예. 그래서 그런 형태로 하셔야 돼. 그게 이거를 이해하시고 연구를 해보셔야 돼. 왜냐? 왜 연태에서는 별로 못해요, 하우스를. 안 됩니다, 잘. 수익이 안 맞아. 4월달 되면 온도가, 금액이 다운돼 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하우스를 안 해. 근데 대련에서는 왜 하냐면은 키로에 비쌀 때는 12만원씩 합니다. 중국에서 12만원. 우리나라 돈으로. 그러면 그냥 돈을 긁는 거예요, 긁는 거. 체리를 한 낫가 싣고 오잖아요. 그러면 돈을 세 낫가 싣고 가야 돼. 이때는 그래요. 그래서 얘네들이 죽어라고 하는 거예요. 하우스에다가. 가온을 안 합니다. 얘는 무가온입니다. 무가온으로 해요. 제가 중국을 9번 갔는데 이놈 관광을 한 번도 못 가봤어. 맨날 이 시골 꼴창 가서 살고. 지금 가서 먹으러 가면 가장 중요한 건 걔네들 가면은 꼭 정식으로 시켜주거든. 막 이상한 밥 다 나와. 아, 그냥 마파두부만 줬으면 좋겠어. <laughs> 예. 정말 시골 꼴창 다 가봤습니다. 이쪽에는 시골 꼴창 다 가봤는데 그렇게 돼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걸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하시면 돼요. 이게 만약에 이쪽에서도 한다 그러면은 브룩스나 코랄 가지고 한번 실험을 해보시면 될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브룩스나 코랄이 캘리포니아에서도 되는 거거든요. 거기 쪽에서 만든 브룩스, 코랄, 티오가 얘네들을 만들었는데 티오가는 사실 실패작이라고 보면 돼요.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에서 지가 혼자 3월달에 꽃펴버려. 노지에서.
휴머타파 온도가 굉장히 낮게 만들어 놓은 게요. 그래갖고는 막 한 5도만 넘어가면 꽃 펴버려. 5도만 넘어가면. 그래가지고 잘못하면 아작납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켜봐서 알아. 걔네들 튀어가는 우리나라 안 맞아요. 첫 해는 이래. 좋아. 두 해는 이만해져. 조건이 안 맞아요. 생육 조건이 안 맞는 거예요. 뭐 어떤 분들은 생육 조건이라고 어떤 분들은 이것 보고 막 적산온도가 빨리 올라가네 어쩌냐 뭐 따질 건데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적산온도가 빨리 올라가느냐, 생육 조건이 충족이 안 돼가지고 그러냐 이렇게 나오니까 둘 중에 똑같은 말이거든요. 그래서 조생 있으세요.
무엇이 조생인지 모르고 김애플.
미국에서 만든 건 그나마 좀 낫다니까요. 내가 그랬잖아요. 조생 중에서 저쪽에서 만든 거는 제가 요즘에 얘기 안 하는 품종이 하나 있어. 옛날에 죽어서 떠들다가. 그거 제가 해보니까 안 돼. 처음에는 돼요. 한 1년, 2년은 제대로 나올 수가 있어, 어떤 거는. 그러다가 이제 3년, 4년 지날 때부터 작아져. 지랄이요. 이때부터 작아지면. 차라리 1, 2년 만에 작아지면 씨발 확 병불기라도 하지. 이제 막 많이 딸 때부터 작아져 버리는 게요. 그래서 이 생육조건이 안 맞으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나라한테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 그래서 요거 조금만 아시면은 체리는 뭐 큰 문제 없이 할 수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또 넘어가야지.